비정규직, 무직자, 그 사람들 은행에서 돈 받게 도와주는 게 내 잡이야.
제가 주는 대본대로만 하면 돈 나옵니다.
손님 왔어요!
신분을 속여 은행의 돈을 슬쩍하는 작업대출.
돈 때문에 서로 속고 속이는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화 공작소.
돈 찾아 보험을 찾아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 원라인.
그리고 쿵푸 요가입니다.
자, 먼저 원라인입니다.
여보세요? 제대로 들어온 거 맞아? 손 들어봐.
뭘 손까지 들라고 해. 얼굴이 도장인데.
손님 왔어.
신용등급이 빵점이라도 대출 받아준다는 마술사.
자금 대출 다 쓴 3등급.
자, 견적 뽑아보자.
애가 순박한데 이게 또 세련되고 맑고 투명해.
전 이제부터 JS라는 디자인 회사 직원이에요.
순식간에 신분 세탁하고 대출 받으러 간 대학생 민재.
근무하시는 곳이 잠깐 확인 전화 한 통만 해볼게요.
네, 마음껏 하세요. 모든 전화는 원라인으로 통합니다.
예, JS 상사입니다.
네. 저희가 의심하는 건 아닌데 이 절차라는
근데 미인이세요.
이야, 대출 속도를 앞당기는 작업 멘트까지.
부모님한테 감사하셔야겠네요.
잠시만요.
은행 직원은 부모님에게 감사, 얘는 돈 받아서 감사.
대출 처리돼서 3일 뒤면 입금된다던데요.
3천만 원 대출 받으면 수수료 얼마지?
900만 원.
많이 떼가네요.
근데 순순히 넘겨주기에 배가 아프거든요.
이상하다. 돈이 안 들어왔는데요.
서류 심사에서 불합격됐어요. 아쉽지만 저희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가 시킨 대로 했는데.
아, 수수료 주기 싫어서 친구한테 연기를 시킨 거예요.
서류 심사에서 탈락? 자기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 순진하게 생겨갖고 깡도 없어 보이던데.
걔가 멀쩡하게 생겼잖아. 근데 그렇다고 사람이 속까지 싱싱한 게 아니에요. 저기 쟤 봐라. 완전 멀쩡하게 생겼잖아.
누구예요?
떼인 돈 받아주기 전문 송 실장님. 우리 일 좀 하나 합시다.
애 견적 하나만 좀 봐줘.
견적이 뭔가 했는데 병원 신세지는 견적이었어. 우리 뒤통수 치면 곤란하다 너.
나랑 어디 좀 가자.
떼먹은 수수료 달라는 건 줄 알았는데 사기꾼한테 사기를 친 그 능력을 높게 산 장과장.
내가 1년에 5장 이상은 벌게 해줄게.
5천만 원?
우린 동그라미 8개가 붙어야 한 장이다 이놈아.
오, 1억이요.
오늘부터 일할 거야. 민대리라고.
저 민씨 아닌데요?
그러니까 민대리지. 이쪽은 박씨 아닌데 박 실장, 얘 송씨 아닌데 송 차장.
송 차장과 함께 본격적으로 뛰어든 작업 대출의 현장.
미소대출 신청하러 왔는데요.
국민연금 납부 서류가 없네요?
서류요?
서류가 없다는데요.
지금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헤이.
사기도 머리 좋고 배짱 있고 연기력 되는 사람만 하는 거라니까. 대놓고 사기치다 걸리셨으니 사무실 입장 곤란해졌거든요.
뭐 하는 거야? 한테 걸렸으면 이사 가야지.
갈 때 가더라도 이것 좀 보고 가야지.
어디서 뭐 하다 이제 그냥.
돈 나왔는데.
민대리 좋아. 자, 다시 원라인으로 돌아옵니다. 뒤늦게 빈 사무실을 찾아온 경찰.
가다 이름도 몰라요.
그냥 송 차장, 박 실장 그렇게 부르던데. 민대리는 명성대학교 다닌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 들었어요.
민재의 대학교에 찾아가 과학수사 대신 몸만 고생하는 가학수사 중인 경찰.
이게 뭐예요?
금융사기범 하나 있어가지고 그 이름 모르고 민씨.
민씨. 이거는 저 주실래요? 제가 붙일게요.
이거는 음료수 사 먹고.
눈앞에서 민대리를 놓친 경찰.
형은 수금할 때 사람들한테 막 겁줬지.
그래야 사람들이 돈 주지.
돈을 받으려면 협박을 하지 말고 친구가 돼야지 이 사람아.
막상 친구들이 빌린 돈을 더 안 갚을걸.
맞아요. 일식 좋아하신다면서요. 식사하시고 푹 쉬시다가 내일 같이 돈 찾으러 가요.
고마워요.
받쳐주는 연기력과 특별한 영업 전략.
네, 화이팅!
민대리 진짜 고마워.
어이구, 돈 받았어요.
굳이 사람들 협박하면서 수수료 받을 필요 없잖아. 기태 형 거랑 제 거 가져갈게요.
고객님들을 친구처럼 가족처럼 대하면서 피보다 진한 돈을 싹싹 긁어모으는 민재. 근데 꼬리가 너무 길었어. 학교에서 허탕친 경찰이 사무실까지 찾아올 줄이야.
어떻게 오셨어요?
버스 타고 왔어요.
여기 장과장이지?
여기 건축 사무실인데.
눈 하나 까딱 안 하는 연기에 바로 확인에 나서는데.
예, 사장님. 아, 그럼요.
여보세요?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이번엔 송 차장이 뒤통수. 자, 이제 장부만 빼돌리면 될 것 같은데.
민대리!
이야, 아이고야, 여기도 배신, 저기도 배신. 돈 때문에 벌어진 뒤통수 페스티벌의 현장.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떼인 돈 받기 전문 박 실장. 아, 죽 써서 개주었네.
아이고.
한 놈만 잡으려는 경찰과 이대로 잡힐 수 없다는 장과장.
에헤이.
형사님께서 토마토 맛나게 드시는 동안 민대리까지 합승. 이들의 사기 행각은 잠시 후에. 자, 돈 나오는 라인, 원라인의 결말입니다.
면상 제대로 깠으니까 바로 수배 떨어지겠지?
그러지 말고 독립할 수 있게 서포트 좀 해주시죠.
피보다 진한 돈으로 맺어진 사이인데 뭐.
아, 장부가 또 있었군요.
또 있었어?
민대리, 3D 대출 절대 금지.
전세, 차량, 보험으로 대출 사기는 치지 말라는 교훈을 남기고 사라진 장 과장을 대신해 새롭게 팀을 꾸리는 민대리.
본론부터 가자, 본론부터. 나 지금 엄청 바빠 오늘.
개인정보 있잖아요. 어디서 그렇게 많이 구하셨어요?
아침 저녁으로 쇠가 빠지게 우체통 뒤지고 은행 뒷골목 가서 몰래 빼돌려야지.
이만큼!
호호호호. 매일같이 스팸 문자 보내는 거 안 지겨워요? 우리 합칩시다. 지문이 다 닳아서 없어져 버렸네.
설마 살림 합치자는 거요?
에이, 설마요.
수익은 정확하게 n분의 1로.
수익은 나누고 기술자는 합류하고.
성적표 위조하는 거나 그림 뺏기는 거랑 비슷해. 1년에 5장 이상 벌게 해줄게.
5천만 원?
우린 동그라미 8개가 돼야 한 장이야.
오, 많이 컸네.
홍 대리님이 갖고 있는 개인 신상 정보가 2만 개가 넘어.
그 2만 명의 사람들한테 강제로 인터넷 카페에 가입하게 하고 첫 손님을 기다리는데.
오, 왔어요.
혹시 대출 받으러 왔어요? 대출?
여기 PC방 아니에요?
나 나가.
오늘도 공치겠구나 싶었는데.
네, 혹시 PC방 왔어요?
아니요, 원라인 대출이라고.
드디어!
21세기라 컴퓨터로 몇 번 두들기면 견적 다 나와.
청년 창업 대출로 2천만 원씩.
그렇게 작업 대출로 술술 은행 돈을 빼먹으시니 수수료 늘어서 좋고 다들 신수가 훤해져서 더 좋은 가운데 장 과장이 사라진 뒤 자동차 대출에 손대기 시작한 박 실장.
여러분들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차도 싸게 사고 돈도 받을 수 있는 차량 대출 상품.
차량 대출은 안 된다고 했는데 순진한 서민들 꼬셔서 여기도 돈이 돈을 먹는 중이죠.
문제가 생겼습니다.
뭔 소리야?
손님이란 손님을 민대리가 다 싹 쓸어갔어요.
이렇게 지하 경제를 살리고 계시니 이게 보통 걸림돌이 아니거든요. 아, 호랑이 새끼였구나. 하늘 아래 해가 두 개일 순 없는 법. 마지막에 살아남는 사기꾼은 누구일까요? 돈의 맛을 본 민대리는 손을 뗄 수 있을까요? 원라인이었습니다.